일본의 한 유명 작가 고다 가즈키는 평소에 새 책의 영감을 얻기 위해 일본 도시 전설에 대해 연구했는데 하루는 그가 미쳤는지 그녀가 그를 쫓아온다고 말했고 그 뒤로 작가는 저택 지하에서 시체로 발견이 되었죠. 그 시체는 귀에서 귀로 입이 찢어져 있었습니다. 이 일이 벌어진 후로 유명한 작가의 저택은 예술품으로 여겨졌고 작가의 작품들을 훔치기 위해 사람들이 침입을 하자 작가의 가족들은 경비회사에 의뢰를 하였고 무서운 걸 극도로 싫어하는 주인공은 상사의 명령에 어쩔 수 없이 음침하고 소름돋는 저택에서 야근을 하게 됩니다.
ああ、戸田明夫だよね。今夜一緒に仕事をする坂東誠二だ。俺はもう地下でタスクリストに取り掛かってるぞ。
やあ、誠治、今夜も一緒に仕事できてよかったよ。今からチェックリストに戻るぞ。
この場所の噂、聞いたことあるか？幸田さんのメモを見ると何もかもが不気味だぞ。
聞いたことはあるけど、怖いもんだから考えないようにしてる。
ああ、大丈夫だよ。妖怪とか幽霊とか、そんなものは実在しないから。
大丈夫だよ。パニックになったりはしないから。恐怖に対処する方法を知ってるんだ。
ん？何するんだ？
歌うんだ。
はは、くだらね。
세이지라는 동료와 같이 근무하게 된 주인공. 세이지는 지하실에서 근무를 하였고 주인공은 1층과 2층을 담당했죠. 주인공은 보안 확인을 위해 집안 곳곳을 살펴보던 중 집안은 기괴한 그림들과 메모들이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으스스한 기분을 떨쳐내고 자신의 할 일을 묵묵히 해냈습니다.
窓、チェック 完了。
집안의 보안을 확인하는데 한 메모를 발견하게 되고 작가가 연구했던 도시전설에 대해 알 수 있게 되죠. 그 내용으로는 한 마을의 군사 지도자의 아내인 아름다운 여성이 있었고 하루는 아내가 군사 지도자 몰래 다른 남자에게 키스하는 것을 걸려 그에 대한 벌로 입꼬리를 귀에서 귀까지 잘라버렸죠. 문득 여기서 죽었던 작가의 시체의 특징이 생각난 주인공. 설마 하는 생각을 가지고 나머지 방의 보안을 위해 계단을 통해 2층으로 향합니다.
분명 굳게 잠겨있던 2층 문이 스스로 열려 조심스럽게 들어가 보니 어떠한 형체가 있었죠. 그 형체의 실루엣은 여성으로 보였습니다.
誰だ？誰なんだ？
あなたは私を知っている。
な んだって。
모습을 드러낸 여자는 주인공에게 어떤 질문을 하죠.
教えてください。私は綺麗ですか？
아니라고 하면 큰일이 날 것 같기에 그렇다고 합니다.
アキオ、おい。もしもし、聞こえるか？いるか、アキオ。おい、どうしたんだよ。なんで返事しないんだ。
見たんだ。
세이지의 연락에 정신을 차린 주인공은 서둘러 방금 있었던 일을 설명하죠.
女を見た んだ。そして質 問してきたんだ。
何を言ってるんだ。停電があって発電機の調子がさらに悪くなったみたいで電気がつかないんだよ。
お前は分かってないんだ。俺はあの女を見たし話したんだ。あれは口裂け女だ。
なんだって？侵入者の可能性があるからこっちに来て発電機を直すのを手伝ってくれ。その女のことは後回しだ。
세이지는 그저 침입자로 치부할 뿐이었습니다. 세이지를 돕기 위해 지하실로 발걸음을 옮기지만
なあ、セイジ、地下室のドアの鍵かかってるから開けてくれないか？
지하실로 통하는 문은 굳게 잠겨있고 세이지는 무전에 대답이 없었죠. 다른 길을 찾아보기 위해 나서는 순간 어떠한 형체들이 저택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開けら れないな。
두려움을 꾹 참고 열쇠를 찾아 지하실로 나아가는 주인공. 희미한 목소리를 따라 어두컴컴한 지하실에서 세이지를 찾아보는데 세이지는 지하실 문 안쪽에 갇힌 것 같아 보였습니다.
おい。
まったく、ドアがロックされて出られなくなったか。
奇妙なことが起こってるな。無線機も機能しないし、修理するか。
見たって言ったじゃないか。悪いが、俺はもうここにはいられない。
嫌だ。助けてください。僕もここを出なきゃいけないんです。
わかった。
문을 열기 위한 방법을 찾던 중 지하실 한쪽에 있는 쪽지를 찾게 되고 세이지가 말했던 이야기가 떠올라 2층을 살펴보니 비밀의 공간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지하실 방을 열 수 있는 열쇠를 얻을 수 있었죠.
アキオ、無線を直したぞ。歩いてるのが聞こえるが、鍵を探してるのか。
何を言ってるんだ。俺は2階にいて、今鍵を取ったところだぞ。
また、誰かが聞こえるぞ。地下を歩く音だ。早くこっちに来て、助けてくれ。
분명 주인공의 발소리는 들리지 않아야 할 터. 세이지를 구하기 위해 서둘러 지하실로 가지만
捕まえた。
그녀가 나타나 주인공을 공격하고 어디론가 사라져버리죠.
そして答えたんだ。
간신히 위기를 모면한 후 세이지가 갇혀있던 곳과 연결된 방을 발견하고 세이지를 부르려는 순간
女を見た。そして答えたんだ。
발자국 소리가 들리고
女を見た。嫌だって言ってしまった。俺は死ぬんだ。
잠겨있던 문은 가볍게 부숴버리고 천천히 세이지에게 향한 여자는
答えたんだ。女を見た。
세이지를 가볍게 던지고는 무참히 살해해버렸습니다.
황급히 세이지에게 가보지만 이미 너무 늦어버린 후였죠. 주인공은 한시라도 빨리 저주받은 저택을 탈출하기 위하여 방법을 찾아보는데 어떤 열쇠를 찾아 그 열쇠에 맞는 책상 서랍에서 한 메모를 발견하게 됩니다. 탈출하기 위해선 지붕으로 올라가야 한다고 적혀 있었죠. 지붕으로 올라가기 위해 필요한 물건을 찾기 위해 아직 가보지 못한 방들을 들어가 보기로 합니다. 문이 닫히면서 손전등이 꺼지고 갑자기 문 밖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려오는데
くそー！
그녀는 미친듯이 주인공을 쫓아오죠. 다른 곳, 거기서 필요한 물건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세이지를 구하기엔 이미 늦어버린 듯 했죠. 나라도 살아야겠다 싶어 서둘러 지붕으로 향하고 그렇게 도착한 지붕은 문이 굳게 닫혀 있었고 문을 열기 위해선 반대쪽으로 넘어가 장치를 조작해야만 했습니다. 장치 옆에 메모는 아니라고 대답하면 죽이고 네라고 대답하면 입꼬리를 자른다고 적혀 있었죠. 그래서 그녀가 세이지를 죽였던 거였습니다. 하나의 장치로만은 문이 다 열리지 않아 반대쪽도 열기 위해서 향하는데
どんぐりころころどんぶりこ、お池にはまってさ大変。どじょうが出てきて今日は。
私はまだきれいよ。
장치가 있는 곳에는 그 귀신이 1조 1교대로 근무하고 있었죠.
그녀의 공격을 뿌리쳐 다행히 나머지 문도 열 수 있었습니다. 그녀를 피해 탈출하려는 순간
私今綺麗で しょ？
그녀가 나타나 다시 한번 주인공에게 질문을 하죠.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네라고 대답하는 주인공. 그렇게 주인공은 입이 찢어져 발견됐죠. 이번에 소개해드린 게임은 Slit Mouthed. 일본의 유명한 괴담으로 입 찢어진 여자에 대한 공포 게임입니다. 플레이 타임은 대략 1시간 정도이며 난이도가 높지 않아 엔딩을 보기 쉬우며 엔딩도 3가지나 있어 다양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추억의 빨간 마스크가 생각나는 게임으로 공포 괴담을 좋아하신다면 플레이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현재 번역에 오류가 있어 진행에 방해가 될 정도는 아니지만 조금 더 좋은 몰입도를 위해선 번역이 고쳐진 후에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